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import를 딱 안 하고 이렇게 쓰시면 빨간 줄 뜨죠. 어, 자바 봤을 때 이 코드, 이 파일 데이투라는 저의 소스 코드 파일에서 이걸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 랜덤이라는 걸. 어, 이 랜덤이라는 코드가 없으니까. 그래서 import를 하시면 이 랜덤이라는 기능이 막 엄청나게 코드가 작성된 다른 소스 코드 파일이 있어요. 그게 어디 있다? 자바 점 유틸이라는 폴더 안에 있다. 그래서 그거를 명시를 해서 자바한테 이 랜덤이라는 거 여기 있으니까 찾아봐라 라고 우리가 제일 상단에다 명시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작성된 코드들이 여러분들이 볼 때는 없지만 자바가 실행할 때는 자바가 여기 있는 코드 찾아가지고 다 붙여줍니다. 그게 이제 import예요. 불러와라. import 수입이죠, 수입. 외부에 있는 코드를 갖고 들어와라. 그런 의미고요. 어, 이런 이유가 되게 많아요, 자바에서는. 여러분이 자바 에이피아이를 쓸 때마다 이런 import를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런 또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이거 주석 처리하면 어 이거 랜덤이 어떤 패키지에 있는지 어떻게 합니까? 그죠? 원래 문서, 문서를 찾아봐야 되거든요, 원래는. 그죠? 어, 근데 이건 되게 옛날 구닥다리 방식이고요. 요새는 이 통합 개발 도구가 다 알아서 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어디 패키지에 있는지 몰라도 돼요. 그냥 랜덤이라는 걸 쓰실 때 음, 요거 요거 살짝 올려놔 보세요. 여기 위에 그 import라고 있어요. 여기 얘가 제시를 해요. 어, 너 이거 랜덤이라는 import, 그러니까 랜덤이라는 거 없는데 혹시 이걸 얘기하는 거니 하면서 제안을 해줘요. 잘 안 보이시나? 어, 보이시죠? import random. 어, 여기 살짝 올려놓으시면 돼요, 커서를. 어, 눌러, 눌러주시면 이게 자동으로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자바 에이피아이를 import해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 어, 그런 걸 우리가 에이피아이라고 부른다. 근데 지금 우리는 랜덤 얘기하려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요거는 지우기는 아깝고 주석 처리할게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이 사용하시는 이 출력문 있잖아요. 요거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자, 요것도 뭐냐면 API 중에 하나, 하나인 거죠. 자바 API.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찾아보면 아마 나올 건데 찾아보진 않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걸 우리가 이제 출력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은 어, 그림을 다시 조금 살짝 그려볼게요. 어, 자, 여기 컴퓨터가 있으면 자, 오에스가 있고요. 그죠? 오에스 위에서 여러분들이 만든 어플리케이션이 작동을 합니다. 그죠? 어, 그리고 이 앱이라는 건 내부적으로 뭐 데이터를 처리를 하잖아요. 그죠? 데이터를 처리하고 보여주죠. 데이터를 외부로 보여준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럼 얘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이렇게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어, 요, 요러, 요게 이제 데이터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데이터가 이 프로그램 외부로 나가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예요. 자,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나가요? 처음엔 우리가 쓰는 터미널, 콘솔이라고도 하고, 그죠? 어, 요로 이렇게 데이터를 내보낼 수도 있겠죠. 그죠? 또는 여러분들이 컴퓨터 외부에 프린터기를 설치를 해가지고 어, 진짜 프린터기 에이포 용지 이렇게 나오는 거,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여기로 보내면 어, 요 데이터 내용이 여기에 적혀서 이렇게 나오겠죠. 또는 여러분들이 어떤 파일 있죠, 파일, 텍스트 파일, 뭐 에이 점 티엑스티 뭐 이런 파일에다가 이렇게 내보내서 이 데이터가 파일 형태로 저장되게 할 수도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프로그램이 데이터를 처리한 다음에 이 데이터를 보여주는 방식은 여러 가지란 말이에요. 그죠? 보여주는 채널이 여러 개예요. 어, 지금 우리는 뭘 쓰고 있어요? 터미널 쓰고 있죠? 어, 그래서 지금 터미널로 데이터를, 이 앱이 처리한 데이터를 보여달라고 하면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그게 뭐예요? 시스템 아웃 점 println이죠. 그래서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코드가 다르겠죠? 그래서 파일 입출력은 나중에 파일로 저장하는 법 같이 볼 거고요. 지금 우리가 이제 중요, 그러니까 주로 하는 부분이 어디다? 터미널이잖아요. 그래서 자, 제가 이 터미널을 뭐 콘솔이라고 부르기도 한다고 그랬죠, 그죠? 그럼 자바에서 자바에서 이 시스템 있죠. 여기 시스템 점 아웃 점 println 이렇게 좀 못생기게 길게 작성되어 있는데 사실 이게 다 뜻이 있다라는 거죠. 이 시스템이 의미하는 바가 바로 터미널이에요. 터미널. 그죠? 아웃은 뭐예요? 방향이잖아요. 그죠? 이 코드는 여러분들의 프로그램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프로그램 기준에서 아웃은 어딥니까? 자신의 외부잖아요. 그죠? 외부로 내보내는 거죠. 아웃은 내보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시스템 점 아웃은 무슨 의미예요? 콘솔로 내보내라 이거죠. 터미널로 내보내라. 그리고 나서 뒤에 오는 println이라는 이 괄호 달린 거는 어, 에이피아이거든. 어, 하나의 기능인데 이렇게 터미널로 내보내는 기능 중에서도 다양한 방식이 있어요. 뭐 내보냈을 때 자동으로 줄바꿈 문자가 들어가는 기능이 있고 서식 문자 같은 걸 이용해서 나중에 값이 치환되도록 하는 기능도 있고 기능이 되게 여러 개예요. 어, 하지만 시스템 점 아웃에서 일어나는 모든 기능은 다 뭐다? 어쨌든 여기로 데이터를 내보내는 기능에 관한 얘기입니다. 어, 일단은 이런 식으로 살짝 이해를 하세요. 어, 요거를 명확히 이해하시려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자바의 객체라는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요거는 나중에 저희가 할 거기 때문에 그냥 이 시스템이 여기 콘솔 터미널을 가리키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웃은 콘솔 쪽으로 내보내라는 얘기고 프린트는 말 그대로 작성하라는 얘기겠죠. 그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괄호 안에다가 작성하는 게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죠? 어, 여러분이 작성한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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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데이터가 이제 여기로 가는 거죠. 자, 됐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보시면 이제 이 앱이 똑같은 동일한 데이터를 여기로 보낼 수도 있고 여기로 보낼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 여기로 보내는 통로 또는 여기로 보내는 통로, 통로를 만들어서 이렇게 데이터가 쭉 넘어간다. 이런 개념적인 어, 설명을 많이 해요. 데이터가 어, 터미널이라는 채널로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서 표현이 된다. 또는 데이터가 파일이라는 경로를 통해서 가서 파일로 표현이 된다. 하면은 데이터가 이렇게 흘러간다, 보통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스트림 이렇게 부르기로 해요.
데이터가 흘러가는 방향, 흘러가는 통로, 스트림이라고 하고요. 어, 물론 실제 여러분들 컴퓨터에 물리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니겠죠. 이 스트림은 개념적인 겁니다. 어, 실제 물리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개념적으로 데이터가 흘러가는 것을 개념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개념적, 논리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스트림이라는 용어를 많이 듣게 되실 건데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데이터가 막 흘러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림이 내가 사용하는 프로그램 기준으로 외부로 나간다? 그걸 output stream 이렇게 불러요. Output stream. Output stream. 반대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죠. 데이터가. 그죠? 데이터가 무조건 나가지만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죠. 그죠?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파일을 읽어오면 파일 내용이 여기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올 것이고, 터미널에 출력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뭔가 입력하면, 그죠? 여기 터미널에 입력하면 여기서 입력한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안쪽으로 들어온다. 프로그램 안쪽으로 들어온다 해서 들어오는 방향은 input이라고 해요. Input stream. 자, 글씨가 좀 못났는데 자, 감안해 주시고요. Input stream, output stream, input stream. 됐죠? 어. 그리고 프린트랑 연결돼도 프린트에서 넘어오는 거 프린트가 아니죠. 그럼 외부에 있는 기기에서 컴퓨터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오려면 스캐너라는 걸 쓰죠. 우리가 보통. 스캐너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데이터가 이제 input stream으로 들어오겠죠. 자, 됐고요. 자, 그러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출력 말고 뭐도 할 수 있다? 입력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프로그램 안으로.